홈쇼핑 대박 초이트 상품 독일 몬타 요술 철 수세미 한정 수량 절반 가격 창고 대방출. 지금 전화 주시면 한 세트 가격에 한 세트 더, 총 두 세트를 절반 가격 29,900원, 29,900원에 드립니다. 재고 소진 시 구매 불가. 절반 가격에 두 세트 드리는 마지막 기회. 수량 선점 필수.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. 흠집 걱정 덜고 세제 없이 그름도 없애주고 찌든 때도 지워주고 탄 냄비도 새것되는 기적. 독일 주방 브랜드 명가 독일 몬타 요술 철수세미가 왔다. 물만 묻히면 거품 폭탄. 세제를 머금은 신기한 철 수세미. 비닐 찢어짐 없이 프린트 글자만 싹 지우고 유성펜으로 쓴 낙서도 깨끗하게 지워내는 효과. 부드럽지만 강하다. 화제 중에 화제. 주방 전문 브랜드 독일 몬타 요술 철 수세미. 흠집 생기고 팔 아프고 끓여도 안되고 베이킹 소다, 식초, 치약, 콜라 다 해도 안되는 한 자국.
맞아요, 맞아요. 탄 냄비 안쪽 그을은 냄비 철수세미로 문지르면 지워지지도 않고 긁히기만 하죠. 이젠 독일 몬타 철수세미가 있습니다. 물만 묻히면 이야, 풍성한 거품 쓱쓱쓱 문지르기만 하면 사라락! 탄 냄비 세척에 걸리는 시간 단 10초! 세제가 함께 들어있어서 훨씬 빠르고 쉽죠? 비닐에 인쇄된 글자도 보세요. 글씨만 싹 지워졌습니다. 대박! 정말 놀랍죠?
세게 빡빡 문질렀는데도 탄 자국만 싹 지워졌어요. 독일 몬타 역시 다르네요.
강철을 머리카락보다도 가느다랗게 0.5mm의 가느다란 실로 만들어 짠 초미세 스틸 울. 세제 따로 NO! 식기도 모두 세척 가능한 주방 세제가 섬유 속에 쏙쏙쏙! 따로 세제 없이 물만 묻히면 풍성하게. 유성 매직으로 쓴 글씨를 지워보면 당연히 잘 안 지워지죠. 그러나 몬타 철수세미로 지워보면 흠집 없이 글씨만 싹! 값비싼 접시, 말라붙은 자국도 흠집 염려 없이 싹 지우고 탄 자국만 싹! 요술 철수세미 6팩 36개, 전용 집게 2개, 집게 걸이, 집게 2개, 총 40종에 40종을 더 29,900원, 29,900원.
한 세트 가격에 한 세트를 더 두 배로 드리는 기적 찬스! 재고 소진 시 구매 불가! 지금 빨리 전화 주셔서 두 세트를 푸짐하게 가져가세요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 캠핑 불판도 이렇게 말끔하게, 검게 탄 바비큐 그릴도 깨끗 반짝! 캠핑 시 세제, 수세미 따로 가져갈 필요 없이 말라붙은 코펠 등 설거지도 하나로 all kill! 녹슬어 버리게 된 낫, 호미, 갈고리 등 농기구도 녹을 말끔히 벗겨내고 새것처럼 대변신! 몽키, 스패너 등 오래돼 녹슬고 뻑뻑한 공구도 깨끗하게 새것처럼 되돌려주는 효과! 홈쇼핑 대박! 초이트 상품! 독일 몬타 요술 철 수세미 한정 소량 절반 가격 창고 대방출! 지금 전화 주시면 한 세트 가격에 한 세트 더! 총 두 세트를 절반 가격 29,900원, 29,900원에 드립니다. 재고 소진 시 구매 불가! 절반 가격에 두 세트 드리는 마지막 기회! 수량 선점 필수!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. 흠집 걱정 덜고 세제 없이 그름도 없애주고 찌든 때도 지워주고 컬러 후라이팬이나 웍도 늘 새것처럼 벗겨지기 쉬운 혼낙 냄비도 마음껏 팍팍! 인덕션 가스레인지 주변에 눌러붙은 때 제거! 지저분했던 싱크대 거름망에 기름때, 양념때를 싹! 후드 기름때 속 시원하게 깨끗하게! 유기 그릇 반짝반짝 새것처럼! 기름때, 음식 흰 자국 오븐 속도 말끔하게! 요술 철수세미 6팩 36개, 전용 집게 2개, 집게 걸이, 집게 2개, 총 40종에 40종을 더 29,900원, 29,900원! 한 세트 가격에 한 세트를 더 두 배로 드리는 기적 찬스! 재고 소진 시 구매 불가! 지금 빨리 전화 주셔서 두 세트를 푸짐하게 가져가세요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